셀레스트 홈은 천구백십칠 년 미국 뉴욕 브루클린에서 태어난 배우입니다.
그녀는 잘 교육받은 가족 배경에서 태어나서 맨해튼에서 자랐고 사립학교에 다녔습니다.
그녀의 아버지는 노르웨이 보험 조정자였고 그녀의 어머니는 작가이자 회가였습니다. 그녀는 천구백삼십 년대에 연기 경력을 시작하여 여러 브로드웨이 작품에 출연했으며 그녀는 천구백사십일 년 브로드웨이에서 제작된 안나 크리스티로 널리 인정받았습니다. 그녀의 천구백사십구 년 영화 컴 투 더 스테이블과 천구백오십 년 이브의 모든 것을 통해 그녀는 아카데미 여우조연상 후보에 두 번 올랐으며 천구백사십칠 년 영화 신사협정에서의 연기로 아카데미와 골든 글로브의 여우조연상을 수상했습니다. 신사협정은 엘리아 카잔이 감독하고 그레고리 펙과 도로시 맥과이어 그리고 셀레스트 홈이 출연한 천구백사십칠 년 미국 드라마 영화입니다. 그 영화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의 반유대주의를 다룬 로라 홉슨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합니다. 그녀는 반유대주의를 폭로하기 위해 유대인으로 가장하기로 결정한 저널리스트 그레고리 펙의 친구인 패션 편집자 앤 데트리 역을 연기했습니다. 그 영화를 통해 그녀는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받았고 연기의 따뜻함, 지성 및 감정적 깊이로 그녀는 찬사를 받았습니다. 신사협정은 상업적인 성공과 함께 아카데미상 여덟 개 부문 후보에 올랐으며 작품상과 감독상을 포함하여 세 개 부문을 수상했습니다. 그 외에도 그녀는 천구백오십육 년 상류사회, 천구백팔십칠 년 세 남자와 아기 등 수많은 영화에 출연했으며 그녀는 또한 사랑의 유람선, 인사이트, 러빙을 포함한 여러 텔레비전 드라마에 출연했습니다. 그녀는 영화 배우이자 감독인 랄프 넬슨을 포함하여 평생 다섯 번 결혼했으며 그녀는 유니세프 친선대사로 활동하는 등 인도주의적 노력으로 유명했습니다. 그녀는 또한 전국정신건강협회의 회원이기도 했습니다. 이천십이 년 칠월 십오일 그녀는 뉴욕 맨해튼에 있는 자택에서 심혈관 질환으로 구십오 세에 사망했습니다.